그룹 아홉이 완전함을 향한 두 번째 챕터를 열었습니다. 아홉은 사일 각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두 번째 미니 앨범 더 패시지를 발매했습니다. 더 패시지는 지난 칠월 발매한 데뷔 앨범 Who We Are 이후 약 사 개월 만에 선보이는 신보입니다. 이번 앨범에서 아홉은 소년과 어른의 경계에서 성장통을 겪으며 한층 단단해져가는 러프 청춘으로 변신했습니다. 지난 칠월 아홉은 데뷔와 동시에 괴물 신인으로 주목받았습니다. 이들은 미니 일 집으로 역대 보이그룹 데뷔 음반 초동 오 위를 기록했고 타이틀곡 그곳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로는 데뷔 십 일 만에 음악방송 삼 관왕을 차지했습니다. 이번 앨범에서 멤버들은 한층 성장한 모습과 진정성이 담긴 음악을 보여준다는 포부입니다. 비주얼과 실력, 끈끈한 팀워크까지 모든 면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돼 돌아온 아홉. 더 패시지로는 어떤 전천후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높아집니다.